누가복음 22장 54절에서 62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가지요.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베드로의 모습은요, 전의 모습과 비교해 볼 때 너무나 낯설고, 아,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이 지경까지 될 수 있는가 될 정도로 참 너무 놀랍죠. 이전까지의 베드로의 모습은 어땠어요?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할 때에 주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했던 사람이에요. 아까까지만 해도 22장, 오늘 22장 33절을 보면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호언장담했던 사람인 거죠. 공식적으로 수제자라 이렇게 이름 붙여진 적은 없지만 12 제자 중에서도 두드러진 모습을 보여줬고 열심 있는 모습, 앞장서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오늘 지금 이 베드로의 모습은 어때요? 너무 낯설죠? 베드로가 자신이 장담했던 대로 예수님 잡혀가시는데 예, 따라가기는 합니다. 근데 어때요? 54절 보니까 멀찍이 멀찍이 거리를 두고 따라가고 있어요. 이 정도만 해도 그래도 용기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이미 멀찍이 따라가는 그 모습 속에서 내가 옥에도 가기를 각오했습니다 라고 하는 그 모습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죠.
그래도 여기까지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기회를 엿보고 되어지는 상황을 좀 파악한 후에 후일을 도모하고자 하는 마음일 수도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베드로의 모습은요, 너무나 급격하게 너무나 쉽게 허물어져 버리고 무너져 버린 거예요. 한 여종이 베드로를 유심히 보더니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마 딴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거겠죠. 이 사람도 그 사람하고 같이 있었던 사람인데, 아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을 거예요. 그 갑작스러운 그 말로 인해서 베드로가 굉장히 당황을 합니다. 자신의 신분, 자신의 정체성, 예수님과의 관계가 들통나는 순간이에요. 위기 상황임을 그래서 직감을 했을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 유감스럽게도 베드로는 뭐라고 말해요? 하지 말아야 될 그 말을 해버리죠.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이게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하고의 관계를 부인하는 거예요. 나는 저 사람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지금 모르는 사람이에요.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관계가 없는 사람이에요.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계속되는 추궁 속에서 이번에는 뭐라고 그래요? 이제 너는 그 도당이다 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속한 사람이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이번엔 뭐라고 말해요? 나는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 나는 그 도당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의 그 무리, 예수님의 그 공동체, 나는 거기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굉장히 두려운 말이잖아요. 그죠? 계속되는 추궁이 이어질 때 베드로는 다시 한번 예수님을 부인하고 맙니다. 나는 예수님하고 상관없다. 나는 예수님께 속한 자가 아니다. 너무나도 두려운 말이에요. 이게 단순히 예수님을 모른 채 한 수준이 아니라 이거는 베드로가 배교한 겁니다. 배교한 거예요. 예수님하고 상관없다라고 말하는 사람, 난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 아니라고 한 사람, 이게 뭐예요? 배교한 거죠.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2장 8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베드로는 지금 완전 끝장난 거예요. 사실은 사람들 앞에서 부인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나도 너를 모른다. 너는 나에게 속하지 않았다. 그렇게 하셔도, 그렇게 말씀하셔도 베드로는 아무 할 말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게 자기 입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그게 그냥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셔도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 두려운 얘기 아니에요, 이게 지금. 아, 나는 끝장났구나. 내 인생 끝장이구나. 영원히 끝장났구나. 영원히 멸망이구나. 심판이구나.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또 말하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런데 너무 너무 감사한 건 뭐냐? 61절 보니까 주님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셨어요. 지금 그 상황 속에서. 지금 어느 정도의 거리였는지 또 어떤 상황에서 볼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주님의 눈길이, 주님의 시선이 베드로를 향해 있는 거예요. 주님의 얼굴이 지금 베드로를 향해 있는 거예요. 이 구절을 볼 때면 예전에 제가 강도사 시절에 유초등부 아이들을 데리고 겨울 캠프에 간 적이 있었는데 그 겨울 캠프에서 말씀을 전하셨던 그 목사님의 설교가 좀 기억이 납니다. 그분이 이제 뭐라고 설교했냐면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했거든요. 그때 그러셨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보셨을까? 쫙 째려보셨을까? <laughs> 째려보셨을까? 네가 어떻게 감히 나를 그렇게 부인할 수 있어? 째려보셨을까? <laughs> 아닐 겁니다. 아니에요. 오히려 넘어진 베드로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그 눈빛으로 보셨을 거예요. 예, 그분이 이제 그렇게 얘기하셨는데 100% 동의를 해요. 못난 놈, 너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진작에 이야기했지. 내 말이 맞았지. 예, 이게 아니고요. 어저께 그도 잠깐 인용을 했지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어떻게 기도하셨어요? 내가 너를 위하여, 22장 32절이에요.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 말씀의 눈빛으로 보신 거예요. 이 말씀의 눈빛으로. 베드로가 그 주님의 눈빛을 봤어요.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네가 오늘 세 번 부인할 건데, 너는 넘어질 건데, 너는 완전 파산해 버릴 건데, 내가 너를 여전히 붙잡고 있다. 그러니 돌이킨 후에 너의 형제를 굳게 하라. 그 주님의 눈빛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눈빛을 보고 베드로가 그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세 번 부인하리라 했던 그 말씀이 생각나요. 그 세 번 부인하리라 했던 말씀이 생각났다는 거는요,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 말씀이 생각났다는 거예요. 같이. 베드로가 사실 완전히 파산해 버렸죠. 완전히 좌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가룟 유다처럼 자신의 인생을 그렇게 헛되게 마감하고 영원히 멸망으로 빠지지 않은 이유는 바로 이러한 주님의 은혜와 긍휼 때문이라 하였습니다. 오늘 이러한 은혜가 베드로 안에 부어진 거예요. 주님의 그 시선이, 주님의 그 얼굴이 베드로를 향하여 있더라.
그래서 그 주님의 얼굴을 마주치는 순간 베드로가요, 그 말씀이 생각이 나서 심히 통곡을 해요. 심히 통곡을 해요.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죠? 눈물이 안 흘릴래야 안 흘릴 수 없는 상황이죠. 자신이 너무나 얼마나 한심하고 부끄러워요. 먼저 그것 때문에 엄청 울었을 거예요. 내 이것밖에 안 되는구나. 내가 그렇게 각오하고 다짐하고 내 의지를 불태웠지만 난 이것밖에 안 되는구나. 내가 주님을 따르는 건 내 힘으로 안 되는 거구나 라고 엄청 울었을 거예요. 그죠? 근데 그 울음의 끝에 무엇이 또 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구나. 뻔히나 세 번이나 부인할 거다 아시면서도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정말 기가 막혔는지. 나 같은 것 뭐가 대단하다고 그렇게까지 붙잡고 계십니까? 사랑하십니까? 불쌍히 여기십니까? 하는 그 마음 때문에 펑펑 아마 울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 어저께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어떤 의지, 우리의 결심, 결단으로는요, 주님을 따르는 것을 할 수가 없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하늘로서 오는 그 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가시지 않으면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보세요. 베드로를 붙잡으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지요. 은혜가 있어요. 그러므로 오늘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을 붙잡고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가 있고, 우리 연약한 인생을 위해서 기도하신 주님의 은혜가 있고, 지금도 긍휼의 눈빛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얼굴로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에게 고개를 돌려버리시지 않는, 여전히 그 고개를 향하여 보고 계시는 은혜의 주님, 그렇게 우리 끌고 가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 은혜를 힘입어서 이 복된 주님을 따라가는 이 인생길을, 신앙의 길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